반갑습니다. 대플입니다. 예, 네 번째 이야기 darkeden 방송 레벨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제 바-, 제가 말을 이제 방송을 하면서 좀 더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재밌게 예, 하고 싶어서 약간 이제 피드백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예, 아직까지는 잘 안 되고 있어요. 말이 잘 나올 때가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이게 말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들리는 목소리에 따라서 예, 방송이 이제 계속 볼만하다 아니다 이게 결정이 되더라고요. 물론 제 생각입니다. 네, 이제 운명적으로 하트섬에 거의 다, 다 왔습니다. 지도로 보여드리면은 오른쪽 아래 보이시나요? 파란색 사람이 이제 제 위치고요. 하트섬 바로 여기서 오른쪽 보시면 강 가운데 섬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화면이 작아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어쨌든 여기에 지금 하트섬이 있어요. 네, 박쥐로 변했을 때는 이제 강을 건널 수 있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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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트섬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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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예, 이게 바로 하트섬, 하트섬의 실체입니다. 이게 고레벨이 되면은 이제 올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요 박쥐로 변하거든요. 플리러 마우스. 이 박쥐는 이제 여기를 못 건너요. 예, 보이시나요? 갈 수 없다고. 예, 통행금지 표시가 나왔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이제 고래떼에서 오려면은 이 컴팩트 C를 이제 이용해서 위치를 지정해야 합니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찍어줄게요. 짠! 보이시나요? 여기서 이제 터널을 통해서 이제 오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길드가 없어서 안 열리네, 이게. 보여드릴게요. 아, 네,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안 되네요, 이게 지금. 나중에 돈 벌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퀘스트 없애야겠다. 이 레벨을 너무 빨리 얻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고작 세 마리 잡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유명한 던전 중에 하나죠. 라움 던전을 한번 가볼게요. 오, 창고 두 개. 반가운 손님. 또 예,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느낀 건데, 세상에 게임은 많고 할 시간은 적다. 예, 이것을 이제 저는 몸소 느끼는 바 있거든요, 지금. 예, 세상에는 재밌는 게임이 정말 많, 많은데, 예, 다 할 시간이 없는데, 어, 방금 개 죽은 거 보셨나요? 예, 이 강아지인데, 이제 제가 이제 키우는 강아지는 깨끗하게 목욕시켜서 이제 하얀데, 위에 보면은 이제 꼬질꼬질한 개가 있습니다. 강아지. 예, 잡아볼게요. 이야! 네. 어, 시체가 진짜 불쌍하거든요? 그야말로 길바닥에 버려진 개 시체인데, 예, 얘도 보여드릴게요. 아, 보이시나요? 지금? 되게 불쌍해요, 지금. 예, 내가 이렇게 감성적이었나? 어쨌든, 예, 바로 여기가 라움 던전입니다. 치프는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잡고 갈게요. <laughs> 가자. 좋습니다. 치프 두 마리. 예, 지금 데미지가 이제 팔십에서 백삼. 예, 보통 강하다고 하면은 이제 최대 데미지가 백오십 정도 나오거든요. 지금 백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우 약한 측에 속합니다. 예, 보통 백오십쯤 되면은 이제 일반 덱뱀으로는 세고요. 지금 레벨에. 그리고 이제 정말 이제 강하다. 예, 승급도 다 하고 정말 강한 상태다 했을 때 제가 이제 현역때가 한 삼 년 전이었으니까 그때 이제 제가 이백오십이 좀 넘었거든요. 데미지가. 득뱀이 이백오십 넘으려면은 템발을 엄청나게 갖춰야 돼요. 근데 이제 힘을 찍고 이제 아이템 빨까지 맞췄을 경우에는 삼백이 넘어갑니다. 그 정도면 이제 사냥용으로 매우 적합한 전뱀이라 할 수 있겠네요. 예, 최대 저는 이제 캐시 아이템을 통해서 능력치를 바꾸면서 예, 데미지 이제 삼백이십, 예, 삼십 그 정도까지 찍었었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하고 사냥을 하면은 정말 빠릅니다. 이게 그냥 덱뱀으로 할 때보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예, 아케슨을 줬고요. 네, 아케튼 코트라고 해서 이거에 대해서 또 유래가 좀 있습니다.
예, 어떤 유래냐? 예, 이 아케튼 코트가 처음 나왔을 때, 음, 언제일까요? 이게 대략 몇 년도나? 예, 대략 이천이 년도? 예, 그 당시에는 이제 레벨 백오십이 끝이었을 겁니다, 아마. 원래는 레벨 그 전에는 백이었는데, 렙제가 풀리면서 백삼십 대 입을 수 있는 코트가 나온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이 아케튼 코트인데요. 예, 지금은 이제 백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아, 예, 렙제가 좀 바뀌었네요. 백삼십 대 이걸 딱 입는 순간, 예, 간지 쫙. 예, 그 당시에 이 코트가 이제 옵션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예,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에서 거래가 됐거든요. 실제 돈으로. 예, 그 정도로 이제 간지가 나고 또 예, 구하기 힘들었던 예, 코트가 바로 이 아케튼 코트입니다. 지금이야 뭐 널리고 널린 게 바로 이 코트지만요. 예, 어서 빨리 백삼십까지 찍을게요. 어이, 뭐야 이거. 예, 뭐가 없죠. 왜 이렇게 느린가 했더니 혼돈애들 먹고요. 모래시계 먹고요. 예, 왜 레벨이 안 오르나 했네. 휴식검 지키고, 예, 프리미엄 카드만 하면 더 좋을 텐데. 잠시만요. 뱀파이어 저주. 어, 있네요. 무료 프리미엄. 계속 켜져 있나 본데, 이게. 이벤트 캐릭터로 그런가? 예, 시간 제한도 없죠. 심지어. 예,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두 배가 되는 거예요, 경험치가. <laughs> 예. 오호. 오, 좋습니다. 자, 이걸 좀 없애고 싶은데, 아이템 욕심이 좀 있기 때문에, 네. 얘네들 옮길게요, 그냥. 하트섬 버리시고, 마케튼. 예, 바그나우도 있죠. 예, 모능이네요. 하필 다행히도. 예. 모든 능력치 중에서 이제 가장 비싸게 팔린 능력치가 바로 이제 모능이거든요. 예, 상점 아저씨가 매우 좋아해요. 제일 비싸게 쳐주는, 예, 모능 아이템. 어, 치프 많다 여기.
예, 다소 지루할 수 있어요, 지금은. 원래 알피지라는 게 이제 고렙이 될수록 좀 더 이제 노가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다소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그 레벨 백삼십이 되면은 이제 전투 뱀파이어도 이제 여러 마리씩 때릴 수 있는 이제 근접이긴 하지만 범위 공격을 배웁니다. 물론 지금도 베스톰이 이제 레어 스킬이라고 해서 있긴 한데 이걸로는 성이 안 차죠. 아, 아, 하. 오! 예, 로리카는 이제 아케튼이랑 비교를 했을 때 한 단계 떨어지는 아이템인데요. 예, 그래도 옵션이 붙었으니까 이제 백색 아케튼보다는 예, 로리카를 가져갈게요. 예, 광기 세트는 이제 저한테는 이제 필요 없죠. 이거 자간을 가져갈게요. 예, 옵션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레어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예, 울프아크 머리로 울프아크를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원래 바이어런트 팬텀이라 해서 이제 변신하고 쓸 수 있는 근접 기술이 있는데, 예, 지금은 없어요. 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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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심장 빼먹기. 이거거든요. 카미다이 아빠를 죽이다이 어흥 어흥 하면서 꼬마들이 따라오죠. 예, 하지만 자비는 없습니다. 예, 늑대를 변신할 경우에는 데미지가 쭉쭉 올라가거든요. 보이십니까? 이백삼십구에서 이백육십이. 어마어마한 데미지죠. 예, 대신에 공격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예, 그게 약간 좀 이제 단점이죠. 예, 그래도 충분히 빠릅니다. 예, 지금 데미지 보여드릴게요. 팔십이에서 백오. 예, 역시 약합니다. 근데 제 목소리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예, 몬스터들의 이제 목소리가, 아니, 목소리란다. 효과음이 좀 이제 비교적 크기 때문에 특히 저 톱질하는 애는 너무 큽니다. 제가 듣기에도. 예, 옵션에서 조정해볼까요? 악기. 예, 뭐 고만고만하네요.
아, 예, 치프긴 한데 이 뚱땡이는 맷집이 너무 좋네요. 그래도 분명히 잡기만 하면은 예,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피 관리를 하면서 예, 이렇게 베스톰으로 한 번씩 때려주면서 흡혈, 예, 때려주고, 예, 치프는 이제 경험치가 이제 왼쪽 아래 보시면 있거든요. 이것이 삼백일 때 한번 흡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레벨업을 그냥 줄 것 같거든요. 한번. 예, 피를 잘 보고요. 예, 뱀파이어는 레벨이 이제 백오십 대에서 승직하기 전까지는 흡혈이 이제 칠십 퍼센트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좋아요. 그렇죠. 바로 이거죠. 예, 아마 제 예상이 맞다면은 레벨업을 할 겁니다. 흡혈. 아, 아, 역시 예상대로. 좋습니다. 순식간에 이 레벨업 했죠? 뭐, 유물 썬버드. 네. 오, 좋다. 유물 장비 전용 블루버드에서 성공률이 강화된 인챈트 아이템. 블루버드 투라는 것이 예전에 이제 한창 이제 시세를 가지고 있던 아이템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레어 아이템을 인챈트하는 아이템으로 이제 옵션이 오가 최고일 때 육을 뚫고 칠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세를 예, 가지고 있었죠. 예, 한 개당 이제 거의 천원꼴 할 때도 있었으니까요.
어허. 어, 예, 백이십삼이죠. 백삼십. 목표는 백삼십. 예, 꿈에 그리는 레벨이 이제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근, 두근, 두근. 들으시나요? 두근, 세근, 네근. 음흠. 일단은, 예, 스킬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배울 수 있는 스킬이, 예, Bloody Zenith. 예, 이것이 이제 뛰어들면서 공격하는 폭발적인 공격이고요. 꼭 있어야 되고요. 스톤 스킨은 이제 방어 스킬이긴 한데, 이제 흡혈이 안 되기 때문에 사냥 중에 죽을 수가 있습니다. 거의 피케이용으로 잠깐씩 쓰는 거고요. 잠시만요. 예, 살짝 올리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으려나? 음, 네, 아직은 없네요. 특산시대에서 이걸 배워야 합니다. Violent Phantom. 이 Paralyze가 석화거든요. 원래 이제 레벨이 한 사십쯤이었나? 배울 수 있었는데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우, 맷집 좋은 뚱땡이. 네, 여기는 지금 약간 부족한 것 같아요. 라움이긴 한데 맷집이 너무 센 이제 치프가 있으면은 이제 제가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맷집이 좀 덜한 치프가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버그 중에 하나인데, 예, 특수한 상황에서 이제 변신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색깔이 있는 박쥐가 됩니다. 뭐 썩은 몬스터 있네요. 보이시나요? 약간 떨어지는 이제 백칠십팔 레벨의 몬스터고요. 예, 온전한 치프는 이백삼십육 레벨입니다. 그래도 세 마리 정도 있으니까 여기서 할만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방송 한번 끊고 얘들 잡도록 하겠습니다.